에덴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두 아들을 낳습니다. 장자 가인은 농사를 짓는 자였고 차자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각자 자기의 소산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십니다. 이에 가인은 크게 분노하고 낙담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가인에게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지만 네가 다스려야 한다고 권면하십니다. 하지만 가인은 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아우아벨을 들로 유인하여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최초의 살인을 저지릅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책망하시고 그에게 땅에서 저주받고 방황하는 자가 될 것이라 선포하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복수심으로 가인을 죽이는 자가 없도록 보호의 표를 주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정의와 함께 자비의 성품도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땅에 거주하며 문명을 이루기 시작합니다. 그는 아들 에녹을 낳고 그의 이름을 딴 성을 세웁니다. 가인의 후손들은 점차 도시, 음악, 금속 산업 등 문명의 기초를 세워갑니다. 그러나 동시에 폭력과 교만도 더해집니다. 특히 가인의 후손인 라멕은 두 아내를 두고 사람을 죽이고도 자랑하며 복수를 선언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아담과 하와는 셋이라는 아들을 다시 낳습니다. 셋은 경건한 계보의 시작이며 그의 아들 에노스 시대부터 사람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합니다. 타락의 흐름 속에서도 경건과 예배의 회복이 시작되는 희망의 불씨가 남겨집니다. 예배는 형식보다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이는 제물 자체보다 예배자의 마음과 태도를 보시는 하나님의 기준을 보여줍니다. 죄의 유혹 앞에서 인간은 선택과 책임을 가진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4장 7절 말씀은 인간이 죄를 이길 수 있는 책임과 자유의지를 가졌음을 선포합니다. 인간의 타락은 개인의 죄에서 사회적 부패로 확장된다. 가인의 살인은 개인적인 범죄였지만 그의 후손 라멕은 살인을 자랑하는 단계까지 타락합니다. 이는 죄가 억제되지 않으면 문명 속에서 구조적 악으로 퍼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공의 속에도 은혜가 있다. 살인자 가인을 벌하신 동시에 그를 보호하신 하나님은 심판과 자비를 함께 베푸시는 분임을 드러냅니다. 경건의 계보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아벨은 죽었지만 셋을 통해 경건의 계보가 이어지며 하나님을 찾는 예배가 다시 시작됩니다. 이는 하나님이 구속의 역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약속의 신호입니다.